안녕하세요. 화목한 싸이언스의 화싸입니다. 오늘의 과학활동은 빛과 파동에서 거울이 만드는 상과 거울이 만드는 빛의 경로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잠시 방법만 얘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오목거울을 준비했거든요. 그리고 어, 요거는 변신 영어 로봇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로봇을 이용해도 되고 영어 스펠링을 이용해도 되고, 이거 다 싫다 그러면 제가 불오는 양초를 준비했으니까 요 양초를 이용해서 하도록 하겠는데요. 처음에 어, 여기 보시면 오목거울에서 원래 상의 크기를 눈으로 관찰했을 때 그림을 그리고, 물체를 거울에 가까이 했을 때, 가까이 했을 때는 십 센티미터 이하로 물체를 가까이 가져다 댔을 때 물체의 그림과 눈으로 관찰했을 때 작게 보인다, 더 작게 보인다, 크게 보인다 선택하셔서 하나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스펠링이 A로 보이는지 뒤집어서 보이는지, 어, 바로 섰으면 선 모양, 거꾸로 섰으면 거꾸로 선 모양이라고 학습지에 적어주세요. 가까이 했을 때는 아까 어디라고요? 십 센티미터 이하. 물체가 거울에서 약간 멀 때, 약간 멀 때는 제가 소스를 드리자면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자, 거울에서 더 멀 때는 삼십 센티미터로 해서 여러분들이, 어, 여기 보고서를 활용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뒷면에 가시면, 어, 거울이 보이는, 음, 빛의 반사 경로를 그릴 겁니다. 지금 대표적으로 제가 오목거울만 해놓을 텐데요. 친구들의 책을 두 개 겹쳐서 그 위에, 어, 제가 드린 보드를 올리고, 자, 거울을 구멍을 뚫어놨죠. 거울을 이 안에 쏙 끼웁니다. 끼운 다음에 레이저 두 개를 활용해서, 자, 거울 너무 그, 겉에 말고 조금 안쪽으로 해서 하면 요 레이저, 슬릿 레이저 선이, 어, 반사되는 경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불을 꺼보도록 할게요. 자, 불을 끄게 되면, 어, 경로가 훨씬 더 잘 보이게 되겠죠. 자, 요 경로를, 자, 요 보고서에 똑같이 거울을 그리고 레이저를 그려서 요 레이저 빛을 자를 활용해서, 어, 그려주시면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